안녕하세요. 김포 공장과 창고 전문 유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통진읍에 위치한 단독공장 임대 매물입니다. 대지 191평의 건물은 60평이고 가설천막 20평으로 되어 있어요. 별도의 사무동이 약 10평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민원 걱정 없는 위치로 사출공장 찾으시는 사장님들에게 추천하고 싶어요. 건물 내부에 호이스트 설치되어 있고 전기는 최대 60킬로까지 승압 가능합니다. 5톤 차량 진입 가능하며 제조 가공업 사출업종의 운영으로는 최고의 구조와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기타 문의사항 있으신 분은 전화 주시면 더욱 자세히 설명해드리고 안내해드리겠습니다.